지난 시간에 그 예고 드렸던 것처럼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엔자임 바이옴이라는 효소, 먹는 효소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먹는 효소 제품, 효소라고 하긴 좀 애매한 제품 하나와 그다음에 또 뉴트리라이트에서 나오는 제품 하나와 그리고 아티스트에서 나오는 효소 제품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효소라는 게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아마 효모하고 효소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효모가 있고 효소가 있죠. 그래서 그 뭐 맥주 효모가 있고 그다음에 무슨 뭐 술을 만드는 효모들이 있는데 그 효모들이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실제로 발효를 시킬 때 쓰여지는 요소가, 그런 물질이 바로 효소거든요. 그래서 이 효모와 효소는 약간 이제 차이가 있는데 거의 비슷한 거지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효소가 그럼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요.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게 이제 소화효소여서 어, 이 효, 그 소화를 시킬 때, 소화를 시키는 데만 효소가 쓰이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먹은 뭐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뭐 이런 것들을 분해시키는 데만 쓰이는 게 아니라, 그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그렇게 뭔가를 분해시킨다는 거는 다른 얘기로 하면, 뭐 우리가 먹는 음식뿐만 아니라 우리 뭐 피부든, 아니면 뭐 우리 장에서든 뭐 다른 데서도 그런 역할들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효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세포에 직접, 그 아주 작은 물질들이기 때문에 세포에 또 다른 예, 그런 작용도 하는 게 바로 이 효소입니다. 그래서 이 효소가 이제 그 뭐 이렇게 화장품이나 뭐 우리가 이렇게 먹는 식품들로 많이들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효소 다이어트라고 해서 뭐 한때 되게 유행도 했었고, 그 다음에 효소 사우나, 효소 찜질방, 효소 찜질방 같은 게 있었습니다. 옛날에 효소방이라고 해서 이 그 뭐 이렇게 같은 거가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효소를 넣어놓는 거죠. 그럼 이 효소가 그 톱밥을 이렇게 그 발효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하면서 거기서 이제 열이 나는 거예요. 그때 그 발효시키면서 그러면서 그 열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그 효소가 우리 피부에도 뭔가 영향을 해서 좋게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그게 발효되는 열로 인해서 우리 몸에 사우나를 하는 효과를 보여주는 게 바로 이 효소라는 것, 효소 그런 게 바로 효소 찜질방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뭐 그게 한번 이렇게 붐을 탈래다가 없어진, 예, 붐을 탈래다가 없어진 그런 서비스가 있었죠. 근데 어쨌거나 그래서 이 암웨이에서는 효소 관련된 제품이 총 세 가지, 지난주에 했던 엔자임 바이옴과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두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제품이 어떤 효능이 있고 그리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
예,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이제 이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엔자임 파우더라는 제품인데요. 예, 그림이 되게 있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은 엔자임 파우더에서 클렌저입니다. 클렌징을 하는 클렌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약산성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 피부는 우리 피부는 약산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도를 체크를 하면 약산성을 띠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외부의 자극이나 근데 외부에서 오는 뭐 다른 미생물들 이런 것들을 에 대해서 그런 자극에 대해서 철저하게 우리 피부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이 피부는 약산성을 띠고 있는데 우리가 이 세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샤워를 한다거나 할 때 어떤 뭐 클렌징 제품들을 쓰잖아요. 뭐 얼굴 세안을 할 때는 클렌저라고 얘기를 해서 쓰지만 뭐 몸을 닦을 때는 뭐 바디워시라고 부르지만 어쨌거나 우리가 몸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뭐 저희 어렸을 때는 비누 하나밖에 없어서 그걸로 다 했고 머리는 예, 그 저 어렸을 때 들었던 얘기인데 머리 그 세탁비누로 머리 감으면 머리가 안 빠진다고 그래서 한때는 세탁비누로 머리를 감았던 그런 적도 있었는데요. 자, 어쨌거나 그렇게 씻던 게 이제 이렇게 기술이 발전하고 우리나라의 생활 수준이 좋아지면서 우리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서 이제 이렇게 클렌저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 아티스트리 스튜디오라는 라인이 있는데 아티스트리에 거기에서 나오는 클렌저가 바로 이 엔자임 파우더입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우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예, 파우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파우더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물을 묻히면 파우더에서 거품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그런 바뀌는 트랜스포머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바뀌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게 그냥 클렌징만 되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들어있는 그 성분들이 각질까지 제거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러니까는 그냥 파우더 형태로 되어 있으면 뭔가 이렇게 피부에 자극이 되고 할 텐데 그게 그 거품 형태로, 폼 형태로 이렇게 거품 형태로 되면서 아주 부드러운 거품이 돼서 클렌징과 각질 제거를 동시에 도와주는 그런 형태의 제품이고요. 이 제품 안에는 엔자임 효소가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버섯에서 추출한 버섯에서 발효시켜서 만들어진 효소가 있고요. 그리고 머쉬룸, 그 다음에 파파야라는 과일을 이제 발효시켜서 만든 파파야 엔자임이 파파인이라는 이 두 가지 효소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꼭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엔자임 바이옴도 효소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단백질 분해, 잠시만요. 지금 인터넷이 불안정하다고 나오는데 한번 잠깐 볼게요.
네, 전혀 문제가 없는데 갑자기 인터넷이 불안정하다고 해서. 네, 그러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 이렇게 엔자임 효소 제품, 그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엔자임 바이옴도 이 효소, 소화 효소가 두 가지가 들어있었죠. 아밀라아제하고 락타아제라는 그 두 가지가 들어있어서 단백질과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들이 들어있었는데 그것과 또 같이 들어있었던 게 바로 이 바이옴이었어요. 예, 그 유산균이라고 부르는 미생물들이 들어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의 미생물은 단백질을 분해하는데 아주 탁월한 효능이 있는 이번에 특허가 지금 출원 중인 그런 HM 파마라는 그 암웨이 뉴트리라이트와 계약을 맺고 있는 그 회사에서 발견해낸 특허 균주가 있고요. 그리고 글루텐을 분해하는데 아주 탁월한 기능이 있고 그게 약으로도 쓰이는 약용 성분인 그런 유산균이 두 가지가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이렇게 엔자임은, 효소는 미생물하고 같이 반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도 같이 이 제품에도 락토바실러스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엔자임, 이 파파인이라는 효소와 버섯 효소인 mushroom enzyme 두 가지와 그다음에 락토바실러스를 캡슐화해서 파우더 형태로 보관을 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 클렌저인데 파우더 형태로 만들어서 이렇게 transforming을 하는 어렵게 제형을 만들었을까? 그 이유는 효소는 물에 닿으면 얘가 활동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드리면, 짜장면을 드시는 거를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예. 자, 짜장면을 드시는데, 친구랑 같이 짜장면 먹는데, 분명히 짜장면에는 국물이 없죠? 그런데 먹고 나면 국물 만드는 놈이 있어요. 예. 있죠? 짜장면 드실 때. 예. 꼭 있습니다. 그런 놈. 예. 그런 친구가 꼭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짜장면을 먹어도 짜장면에 물이 생기지 않는데, 희한하게 제 친구놈 중에 하나는 짜장면을 먹고 나면 절반 이상이 너는 뭐 물을 <laughs> 뺀 그 친구의 침 속에 있는 아밀라제가 짜장면에 들어있는 그 짜장에 들어있는 녹말가루와 반응을 하면서 얘가 녹말가루를 녹이면서 물이 된 거예요. 그래서 효소는 물, 액체, 물에 같이 들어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효소 제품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고 있는 클렌저 형태의 제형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얘가 제 기능을 못해요. 왜? 자기를 다 써서 발효가 <laughs> 같이 있는 물질들과 발효가 돼서 뭘로 바뀌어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우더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왜 파우더야? 네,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인 거죠. 효소가 들어있지 않으면 파우더 형태로 안 해도 돼요. 근데 이 제품은 파우더 형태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라인은 우리가 이 어린 딸 자녀들, 특히 어린 따님들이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은데요. 그 이유는 이 효소, 그 다음에 유산균. 락토바실러스는 유산균잖아요. 유산균. 예, 락토바실러스의 가장 대표적인 저 이름이 가지고 있는 게 바로 김치 유산균이 바로 락토바실러스거든요. 예, 김치 유산균이 들어있어요. 예, 유산균도 들어있고 거기에 천연 효소도 들어있고, 그러니까 피부에 자극이 거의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아직 피부가 좀 연약한 어린 따님들이나 어린 자녀들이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클렌저입니다. 거기에 산성도 약산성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자극이 전혀 없는 클렌징인 거죠. 근데 그뿐만 아니라 조금 이거는 클렌저인데 여기에는 다이아몬드 펄 파우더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아몬드 펄 파우더가 펄이라는 게 우리가 차 사서 차 색깔을 고를 때 보면 뭐 화이트 펄, 아이보리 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잖아요. 이 펄이 진주를 뜻하잖아요. 네, 진주를 뜻하는데요. 이게 이제 그 반짝거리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럴까, 거기에 이렇게 그 색깔이 이렇게 반짝거리는 게 뭔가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게 바로 이 펄인데요. 그 펄 파우더가 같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세수를 하고 났는데도 각질 제거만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각질이 제거돼서 맑아진 피부에 이 다이아몬드 펄이 화사함을 더해줄 수 있게끔, 그런 피부를 연출할 수 있게끔 다이아몬드 펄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꼭 우리 뭐 따님, 어린 딸들만 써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 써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게 파우더 <laughs> 형태로 되어 있어서 손바닥에 조금 하신 다음에 물을 몇 방울 넣으셔서 이렇게 문지르시면 거품이 막 생겨요. 그러면 그걸로 클렌징을 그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때부터 이제 효소가 각질을 제거하고 클렌징을 하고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그 일을 이 파파야 enzyme하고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파인하고 mushroom enzyme이 그때부터 역할을 하게 되고, 그리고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유산균이 우리 피부를 아주 피부에가 가지고 있는 자체 방어력, 그 자체 그 우리 피부에 살고 있는 미생물들을 더 같이 잘 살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렇게 글씨로, 약간 이제 그림으로 보셨는데요. 글씨로 이렇게 보면요. 이 클렌저는 파우더 타입이고요. 그리고 각질 제거에 이 효소들이 아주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랜스포머 형태로 되어 있어서 예, 이게 그 처음에는 파우더인데 거기에 물이 닿으면 거품으로 바뀌는 예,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펄이 맑고 화사한 피부를 제공해주고요. 그리고 약산성이기 때문에 우리 피부와 같은 정도의 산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자극이 없습니다. 만약에 산성이 더 강해버리면, 예, 그러면 뭐 우리가 가끔 뉴스에 보죠. 염산을 얼굴에 뿌려버렸더니 이 얼굴이 다 타게 되고 화상을 입는 예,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고요. 그럼 만약에 알카리성을 쓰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면 우리 피부는 약산성, 산성인데 예, 거기 알카리성이 들어오면 이 두 개가 예, 쫙 붙으면서 중화가 됩니다. 그래서 중성이 되죠. 그런데 이 중성이 될 때 뭐가 생기냐면 염이라는 게 생겨요. 그래서 알카리성을 지금은 우리가 뭐 산성, 알카리 이렇게 하지만 뭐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산과 염기라는 말로 배웁니다. 예, 염기라고 배우죠. 그래서 이 알카리성이 알카리 이 염기가 염기성을 띠고 있는 물질과 산성이 만나면 염이라고 해서 어떤 침전물 같은 게 생겨요. 그거 아마 잘 기억해 보시면 어 그랬어 맞죠 이렇게 생각도 나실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염은 물에 녹지 않아요. 그러니까 산성하고 알카리성이 만나면 두 개가 중성이 되면서 물이 나오고 그리고 이 염기가 또 하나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그 염기성이 우리 피부에 예, 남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우리 피부에 어떤 자극을 줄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염기성 제품들, 알카리성 제품들, 클렌징 제품들 중에서 피부 자극 테스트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제품들은. 왜냐하면 알카리성은 산성과 만나는 순간 예, 염이라는 걸 만들어내고 그 염이라는 게 만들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큰 예, 뭔가 피부에 자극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 우리가 알카리성 피부를 쓰는 게 단지 뭐 우리 피부에 있는 산성도를 없애서 우리 피부에 자극을 주고 그다음에 피부에 그 방어막을 없애는 거가 가장 큰 문제지만 예, 너무 때를 확 다 벗겨내버려서 그렇지만 두 번째는 그때 생기는 염이라는 물질이 우리 몸에서 우리 피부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예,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제가 생각하기엔 그게 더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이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시거나 화장품 같은 거를 사용하실 때는 약산성인지, 그래서 우리 피부의 산도와 비슷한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근데 암웨이에서 나오는, 아티스트에서 나오는 화장품, 바디 제품들은 전부 다 약산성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제품은 코큐텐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코큐텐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코큐텐인데요. 이게 세포예요. 세포. 세포 그림입니다. 세포 안에 요거 이렇게 꼬불꼬불한 애가 바로 미토콘드리아라는 애인데요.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코로나 이후에 이 미토콘드리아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왜냐하면 텔레비에서 계속 나왔거든요. 세포가 RNA가 어쩌고 DNA가 어쩌고 mRNA가 어쩌고 막 이런 얘기들이 워낙에 많이 나와서 아시는 많이들 익숙한 단어일 텐데요. 그 중에서 이 코큐텐은 원래 이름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코엔자임 큐텐. 이 coenzyme이라는 건 enzyme이 효소잖아요. 그 앞에 co가 붙어 있어요. Co, CO. CO가 붙어 있는데 이거는 그 영어의 그 접두사라고 <laughs> 얘기해서 얘기를 이렇게 우리가 영어 단어 외울 때 뭐 비슷한 단어 외우고 막 그 같은 한 단어에서 파생어 외우고 할 때 이 co라는 단어가 꼭 co라는 이 글씨 C하고 O가 꼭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뭐냐면 친하다, 친하고 도와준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operate가 뭔가를 작동하는 건데 cooperate는 함께 작동시키고 뭐 협동하다 뭐 이런 의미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co가 도와준다 뭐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 coenzyme은 enzyme, 효소를 도와주는 그런 물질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조효소라고 얘기해요. 도울 조자를 써서 효소를 도와주는 물질. 그래서 이 첫 번째 이게 보면 이렇게 그래서 이 coenzyme Q10이 이제 그렇게 이 enzyme, 이 효소와 관련된 또 하나의 제품인데요. 이거는 그래서 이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이 coenzyme Q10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이 미토콘드리아는 이 세포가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드는데요. 그때 그 에너지가 뭐 ATP다 그런 거는 뭐 중요하지 않고 그 에너지를 만드는데 그 에너지를 잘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이 코큐텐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에너지를 잘 만들어내고 하기 위해서 뭔가 우리가 이제 산소를 흡수하고 우리가 뭔 영양분들을 가지고 거기서 에너지가 만들어지는데 그때 에너지 효율을 높이면 어떻게 되냐? 쓰레기가 안 나오게 돼요.
태워버리니까. 예. 재가 남지 않을 정도로 나무의 화력이 강하면, 화력이 강한 때 그 화덕에서 나무를 태우면, 예, 그러면 예, 재가 남지 않죠. 왜냐하면 다 타버리니까. 예, 타버립니다. 근데 적당히 태워야 숯이 생기는 거죠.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그 산소를 진짜 완벽하게 공급을 해서 완벽한 완전 연소를 시켜버리면 재도 남지 않거든요. 그렇게 완전 연소가 될 수 있게 그렇게 한다는 얘기는 에너지효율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바로 이 코엔자임 큐텐, 코큐텐입니다. 그런데 이 코큐텐의 또 하나의 효능 중에 하나가 혈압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해요. 혈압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역할인 거죠. 예. 이 코엔자임 큐텐이, 코큐텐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특징이 바로 혈압을 조절해주는, 예, 그런 역할도 하는 게 바로 이 코엔자임 큐텐, 코큐텐입니다. 그리고 이 코엔자임 큐텐이 또 하는 역할 중에 하나는 바로 항산화에 아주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예, 도움을 주게 되는데요. 이게 이렇게 코엔자임 큐텐이 이렇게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에너지, 그러니까 에너지가 이 산소를 가지고 우리가 에너지를 하면, 그러면 아까 그, 뭐 해서, 그, 아까가 아니죠. 이 유해산소라는 걸 만들어내는데요. 활성산소라고도 하고 유해산소라는 게 만들어지거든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숨을 쉬면, 밥을 먹고 숨을 쉬면, 예, 그 두 가지가 만나면서 유해산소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 유해산소를 안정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바로 이 코큐텐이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자, 우리가 숨을 쉬고 음식을 먹으면 이렇게 유해산소가 발생이 돼요. 전자가 하나 없는, 예, 네 개가 있어야 안정된 건데 전자가 하나 없는 세 개만 있는 이런 유해산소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코큐텐이 자기를 하나를 쪼개서 보내줘서, 예, 다시 전자를 하나 보내서, 예, 안정된 분자로 다시 만든 거죠. 전자가 네 개가 되게. 예, 이렇게 만들어주는 역할, 이런 물질이 바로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이 코엔자임 큐텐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 생산을 돕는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큐텐은 우리 몸에서 생성이 됩니다. 예, 생성을 해요. 왜냐면 만약에 우리가 섭취를 안 했는데 몸에서도 안 만들어내면 미토콘드리아에서 우리 세포에서는 에너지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죽을 수 있잖아요. 죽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양이, 예, 갈수록 줄어들고요. 그리고 모든 음식에서도 섭취가 가능하지만 우리가 먹는 음식들이 예전과 다르고 우리가 가공식품을 먹으면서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됐고요. 그래서 우리가 따로 섭취해야지 되고요. 특히 고지혈증 약이나 혈압약을 오래도록 드신 분들은 큐텐을 꼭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혈압약을 거의 십몇 년째 드시고 계시는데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저희 어머니는 그 화이트 고혈압이라는 증 같은데 혹시 아세요? 화이트 고혈압이 뭔지? 예. 병원에 가면 혈압이 높아집니다. 평상시엔 괜찮다. 긴장하면 혈압이 확 높아지는. 어머니가 약간 이런 그런 스타일, 이렇게 걱정이 많은 스타일이 많으신 분이셔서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은데 어쨌거나 혈압약을 그렇게 드시는데, 예, 그래서 예, 얼마 전부터는 이 코큐텐을 꾸박꾸박 드시고 계시는데 뭐 이렇게 혈압약을 많이 드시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강제로 혈압을 떨어뜨리는 거기 때문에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적정 수준의 혈압을 유지해야 피가 쭉 하고 모세혈관까지 아주 끝, 저 우리 발끝, 손끝까지 가게 되는데 그 혈압이 낮으면 발끝, 손끝까지 못 가니까 더 세게 이 심장이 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문제가 발생, 심장이 예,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그때는 꼭 이 코큐텐을 드셔서 예, 그런 부분들을 심장을 튼튼하게 또 해주거든요. 왜냐하면 심장이 가장 에너지를 많이 쓰는 데인데 거기서 이 코큐텐이 예, 세포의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그거에 대한 도움을 줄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분들은 꼭 드셔야 되는 그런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글로 해서 좀 보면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코큐텐이라는 이름은 코엔자임 큐텐을 줄여서 예, 이름이 지어진 거고요. 이거는 뭐 효소가 들어있는 건 아니지만 효소가 예, 우리 몸에서 더 활동을 잘할 수 있게끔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이고 예, 그런 물질로 인해서 예, 우리 몸에서 예, 미토콘드리아에서 ATP라는 에너지를 만들어낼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체내 세포를 이제 보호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이 코엔자임 큐텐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아주 큰 기능성 중에 하나가 바로 혈압을 감소시키는 데에 아주 큰 효과가 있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심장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예, 그런 효능까지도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제품, 이 코엔자임 큐텐은 항산화, 아까 보셨던 것처럼 1단계, 2단계, 3단계로 보셨던 것처럼 예, 유해산소가 생기면 예, 그럼 코엔자임 큐텐이 그 유해산소한테 자기의 전자를 내주면서 그러면서 다시 그 유해산소를 다시 정상에 안정된 이 산소 분자로 만들어 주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거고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그래서 이 뉴트리라이트에서 어떤 이런 제품을 만들어질 땐 항산화 기능성을 할 때는 꼭 그것만, 그 제품 물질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비타민 E가 바로 또 이 항산화에서는 뭐 항산화 비타민으로 알려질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같이 코엔자임 Q10에 주 원료로 들어있고 부원료로는 비타민 E 그리고 오렌지하고 로즈마리에서 추출한 식물 농축물까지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있어서 그래서 훨씬 더 이 역할, 기능성을 잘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뭐 제가 2시간 동안에 이 효소에 대한 이야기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효소도 그러니까 효모가 이제 살아있는 생명체고 살아있는 생명체에서 만들어진 게 효소지만 이 효소가 하고 효모하고는 크게 이거를 분리해내서 생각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이걸 하나로 보면 이런 미생물들이 우리 몸에서 해주는 역할들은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것들을 우리가 예전에 우리가 자연과 굉장히 친한 생활을 해왔을 때는 학교 끝나면 친구들과 <laughs> 예, 운동장에서 뛰어놀든 뭔가를 하고 했을 때는 자연과 친했을 때는 이런 것들이 또 우리 몸에서 같이 됐지만 지금은 학교 끝나면 집에서 컴퓨터로 게임하고 스마트폰으로 게임하고 PC방 가서 게임하고 자연이 아닌 기계와 친해지는 현대인들의 생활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외부에서 섭취를 해서 우리 몸에 일정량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자연과 우리가 계속 조금씩 떨어지면서 생기는 문제인데 이건 뭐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입장에서 그럼 난 다시 자연으로 돌아갈 거야? 그러면 이제 뭐 나는 자연인이다 찍게 되는 거니까 뭐 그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일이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뭐 우리 몸에서 생기는데 뭐 꼭 먹어야 돼? 하지만 우리한테는 지금은 부족해서 우리가 항산화 작용이 필요한, 더 많이 필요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들이니까 꼭 이런 두 가지 효소 제품, 그다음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엔자임 바이옴과 오늘의 그 엔자임 파우더 클렌징, 그리고 이 코엔자임 Q10은 꼭 관심 가지셔서 드시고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